밑에서 드니까 이렇게 들렸죠? 아이고, 뭐가 뭐 움직이는 소리? 움직이는 소리가 확 들리고, 이게 어려워 보이네요. 상판 분해도 쉬워 보이지가 않네. 이건 전기 가스고, 이 나사들이 다 녹슬어 가지고 그게 문제네요, 기본적으로. 일단은 지금 요 나사 여기랑 저 밑에랑 4개 있거든요. 쟤밖에 의심이 안 되는데, 풀 수 있는 포인트가 이 안에를 들어가려면 얘를 풀어야 될 것 같아요. 나사가 녹슬어 가지고 안 되는데 이걸 정확하게 사이즈 맞는 걸 입히고 힘이 안 들어가니까 이걸 이렇게 돌렸더니 돌아갔습니다. 들어갔어. 이게 드릴을 써도 되는데 드릴을 쓰면 이게 정교한 힘, 토크 조절이 안 돼서 웬만하면 드릴을 잘 안 씁니다. 오케이. 자, 이제 이론적으로는 상판이 분리되는 걸로 그죠? 이렇게 빠지죠? 자, 상판이 분해됐습니다. 근데 이 안쪽까지 이걸 청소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 이거는 이거를 또 어떻게 분해하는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, 뒤쪽을 보니까 유리랑은 실이 돼 있습니다. 유리를 누르면 소리도 나고, 이거 유리를 다 떼야지 작업이 가능한 거네. 내부는 이렇습니다. 이게 위에서 물이 떨어지면서 녹슬고, 이 전기가 녹은 뭐 전기가 안 통하나? 이제 가스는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공급이 되고, 낡은 것도 있고, 이런 건 한번 부품을 사서 다시 끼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건. 이제 문제는 저 나사인데 나사가 들어가 있어서 그죠? 이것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 부서졌지만 이렇게 이걸 매직 가서 사와야 될 것 같은데요. 이 부분은 뭐 이거는 그냥 우리 보통 하는 가스 스토브랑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. 똑같아 보여요. 전기는 어디로 들어온가요? 전기는 일리 들어와서 이쪽으로 가서 이게 아마 igniter인가 뭔가 하는 것 같고, 딱딱딱딱딱딱 하는. 자, 얘는 뭐 큰 게 없어서 이 부품을 살 수 있는지를 한번 가서 지금 전화를 해봐야 되겠네요. 그리고 저런 녹들을 제거를 해주겠습니다. 뭐 다른 거는 어떻게 해볼 수 있는 여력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위에서 떨어지고 물이 잘 안 떨어지게 해야 되는데 바킹 같은 거 소모품 더 살 수 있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이런 데도 이제 뭐 닦는 거죠, 뭐. 자, 이게 유리상판인데 유리상판에 이 유리는 다 제거해서 좀 청소를 했는데요. 이 뒤에 이 하얀 거를 없애려면 결국은 이 브라켓에서 유리를 빼내야 될 것 같습니다, 현재. 그래서 이 뒤를 보면 뒤가 이렇게 이 브라켓이 이렇게 실리콘으로, 까만 실리콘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실리콘을 빼고 얘를 이렇게 제끼면 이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이제 장갑을 끼고 작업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더니 여기가 벌어졌죠? 이쪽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빠지죠? 이렇게 이렇게 빠졌죠? 그래서 빠집니다. 그럼 이게 이제 유리를 이렇게 잡아주는 것 같고, 여기 칼질을 쭉 해서 지금 흠집은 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면 오케이. 그래서 여기는 뭐 다시 청소하고 실리콘을 쏴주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네 개를 다 빼보겠습니다. 이게 워낙 더러워서 다 제거를 했습니다. 뭐 제거는 이 실리콘을 칼로 제거하고 칼로 이렇게 떼어서 여기 버렸고요.
그럼 이렇게 네 조각으로 떨어집니다. 여기 저기부터 띄고 네 조각으로 띈 다음에 띄고 나면 이게 판이 이렇게 유리랑 덜렁덜렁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이걸 떼야 되는데 여기가 진짜 좀 헷갈리네요. 아, 여기 뭐 더럽긴 엄청 더러운데 일단 청소는 해주는 건 맞는 것 같고, 이게 삭아서 이렇게 벌어지는데, 이 뒤를 이렇게 청소해주면 이렇게 하얀 게 좀 보이죠. 이렇게 여기를 청소해주면 될 것 같기도 하고. 그럼 이걸 어떻게 청소해? 이 시티지가 하나 깔려있나? 이 사이에 뭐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, 그 사이에 아무것도 없는데? 그지? 하나 더 있나? 레이어가? 없어. 근데 여기 녹슨 게 반영된 것 같기도 하는데, 어우, 이게, 아이씨, 망했다.
사자. 가서 사자. 이참에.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이게 녹슬어가지고, 녹이 튀어나오는 거 봐, 이거.
아, oh my God.
얘를 하나 사와? 새로? 근데 이거, 이만한 게 있나? 자, 이 매직 상판을 지금 청소는 끝냈고요. 분해도 다 했고, 유리 상판인데, 이게 결정적으로 뒤에 철판을 뺀다고 하더라도 이 뒤에 있는 하얀 이 스테인, 하얀 이런 애들은 때라고 해야 되나, 뭐 하여튼 얼룩이라고 해야 되나, 이건 지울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저 검은 그 페인트와 유리 사이에, 그 사이에 생긴 것 같아요. 그 사이에 물기가 침투해서 생긴 것 같은데, 기본적으로 이제 상판의 물은 이제 유리로 돼 있으니까 깨끗한 것 같아요. 이제 마음이 좀 불편하죠. <laughs> 이렇게 얼룩얼룩 있어서. 근데 지금 얼룩 위에는 깨끗이 닦았기 때문에 기존에 그 지저분한 거 마음의 눈으로 보면 깨끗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냥 이 상태에서 청소를 하고 조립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 결론은 <clears throat> 하여튼 교훈은 유리상판, 빌트인 유리상판이 있는 전자레인지에 이 유리 뒤쪽에 있는 때를 지우려고 했더니 지워지지 않는다. 지울 방법이 없다. 만약 이게 AS 기간에 발생했으면 교체를 요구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건 뭐 10년이 지나서 그렇다고 해서 이걸 다 버리기는 못하고 렌즈를 다 하기는 못하고 몇몇 부품을 이렇게 저렇게 완전히 녹슨 애들 이런 거는 매직 서비스 센터 가서 부품을 사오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다시 조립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뒤에 실리콘도 다 제거하고 깨끗이 청소를 했는데 이걸 말린 다음에 실리콘 작업도 하고 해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